하트, 하트, 하트.
하트네. <laughs>
예쁘지? 이걸 누나도 먹을게.
어, 어떤가요?
이건 뭐예요?
저거 냉장고예요?
응.
응.
이건 뭐예요?
창문이에요?
<laughs> 아주래요?
<laughs> 가.
<laughs> 아주래요?
<laughs> 이건 누구예요? 누구예요? <laughs> 예나인가?
<laughs>
아, 우리 예나네. 이쁜 예나네.
이거 더 주세요. 엄마 먹어.
엄마 먹어?
응.
음, 알았어. 엄마 먹을게.
엄마 딱은 엄마 뽀뽀 했어.
여기. 응. 엄마도 먹어야지.
나나. 엄마 마지막 엄마 마지막 엄마 이거 먹어.
<laughs> 예나 먹었어?
<laughs> 밀어주세요.
<laughs> 예나 어디 갔어? 왜 또 밀었어? 응. 아이고, 못 주겠다.
이날 고기 드렸다.
예나 고개 돌려버렸다. 엄마 못 주겠다.
<laughs> 이거 먹을까?
그거 어떻게 먹지? <laughs> 아이고, 예나 고개 또 돌렸다.
<laughs>
아이고, 못 주겠다.
입에 있다.
입에 있었어? 진짜?
응.
어디 갔어? 응.
<laughs> 토끼야.
어, 토끼 잘 있다.
응.
응.
깡통. 토끼 어머니.
어머니.
이나 눈 감았다. 응, 일어나 다 먹었다.
벌써 다 먹었어?
응. 미웠다. 이거, 이나, 이거 먹어.
음.
응, 응, 응. 더 때려, 더 때려.
음.
가요, 먹어.
우유 데워줄까?
나무, 칭한다게.
시원하게 먹을까?
응, 엄마 저희가
엄마 저리 가. 왜?
다 먹은 사람은 식탁에 앉아있을 자격이 없다.
우리 예나가 닦으세요.
착하다.
닦았다. 잘했다. Good job.
아, 예.
아, 왜? <laughs> 귀여워.
때렸어요.
그만 좀 떨어뜨려.
엄마도 하나하고 하야고 조금에,
하는 거야? 좀 뜨겁지?
음, 조금에, 조,
어.
조금에.
음,
조금 해?
음, 콩 하나 사다 주세요. 아빠가 먹여주세요. 아빠 사와줘요, 줘요, 줘, 받아 줘요, 줘요. 엄마 때문에 이나가 할 거야.
알았어.
아기 사와줘요, 줘요, 줘, 바지는 줘요, 줘요. 아기 사와 아빠 사와줘요, 줘요. 바지는 줘요, 줘요. 아빠 사와 엄마 사와줘요, 줘요.
마리는 어여뽕 또요또요또 엄마 사와.
뚜루루뚜. 어이구, 잘하네. 우와.